1, 2, 3, 4.
안녕하십니까, 인생음악입니다. 다이소 잠깐 갔다가 이렇게 모노톤 네일망과 그 다음에 네일망 고정 후크 이렇게 해서 총 5,000원어치를 구입을 해 갖고 왔습니다. 두 개, 2,000원짜리 두 개, 1,000원짜리 하나. 이게 어떤 용도로 쓰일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좀 전에 다이소에서 사온 거, 요거로 뭘 할 수 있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모노레일 망과 모노레일 고리가 있어요. 요거 두 가지를 이용하시면 조금 공간이 협소한 곳에도 충분히 디피용품을 할 수 있습니다. 요 후크가 있거든요. 후크를 요 꼭대기에다가 껴주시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껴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여기 아래쪽 위쪽 있으니까 이렇게 툭 하고 들어가는데, 제가 오늘 희마리가 없는가 봐요. 이렇게 되면 벌써 한 공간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거, 그 밑에다가 맞춰 갖고 <coughs> 끼시면 돼요. 요거를 어떤 용도로 쓰느냐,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를 여기다 걸으면 돼요. 끝났어요. 이렇게 걸면 <laughs> 이게 핸드폰으로 촬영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네. 이렇게 걸면 끝났어요. 그리고 밑에다가 또 공간에다가 하나 또 껴줍니다. 이렇게 맞춰갖고 쉽죠? 껴줍니다. 그래갖고 여기도 이렇게 된 거 걸어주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걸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디피가 되냐면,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간단하죠? 지금 이렇게 지금 그냥 끼기만 하고 걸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가 이렇게 하나 해놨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빈 공간 찾아 들어가서 요거 뒤에 지금 공간이 요거 받침대, 야, 너 받침대 빠져봐. 받침대가 지금 딱 걸렸어요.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면 그냥 세워놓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되면 또 하나의 디피 공간이 활용돼서 들어갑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걸어만 놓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뺐다가 꼈다가 이렇게 할 수 있고, 여기다도 또 걸면 또 디피용 엽전이 되는 거죠. 지금 요 사이즈로 해서 하나 더 사온 거로 해서 걸면 뒷면 이제 조금 공간이 있는 부분 충분히 다 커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디피 해서 보는 그런 아주 쉬운 <laughs> 거죠. 단돈 요거 하나 이렇게 만드는데 3,000원 드는 거예요. 2,000원. 요거 홀더, 요거 핀이, 요 핀이 8개에 1,000원이니까 3,000원도 안 들었네. 2,500원 들었네. 2,500원에 이렇게 깔끔하게 디피 할 수 있는 공간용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